피부가 뒤집어졌다면 무조건 사용하는 크림입니다. 정말 빠르게 진정 효과를 보여줬던 제품이에요. 순식간에 그 되게 퉁퉁 부어올랐던 여드름이 싹 진정이 됩니다. 큰 여드름도 압출하지 않고 빠르게 진정시킬 수 있습니다. 하루 만에 진짜 빠르게 진정이 된다고 말씀드릴 수 있는 최고의 루틴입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윤이든입니다. 오늘도 제가 스킨케어 제품들을 추천을 해드리려고 이렇게 맨얼굴로 나왔는데요. 제가 스킨케어 제품을 추천드릴 때 거의 맨얼굴로 나오거나 아니면 화장이 되게 연한 상태에서 등장을 하는데 그 이유가 뭐냐면 피부가 좋아지는 제품들을 추천드리는 건데 제 피부가 안 좋으면 신빙성이 떨어질 것 같아서 제 피부 상태를 먼저 보여드리려고 이렇게 맨얼굴로 촬영을 하는 겁니다. 아무튼 오늘은 피부가 뒤집어졌을 때 삼 일 안에 피부를 복구시킬 수 있는 응급 진정 루틴을 가지고 왔는데요. 여러분들은 보통 어떨 때 피부가 뒤집어지시나요? 저 같은 경우에는 세수를 안 하고 잤을 때, 혹은 너무 장시간 마스크를 껴가지고 여기에 자극이 너무 많이 갔을 때, 그럴 때 피부가 많이 뒤집어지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외부 환경에 자극을 너무 많이 받아서 뒤집어진 피부를 삼 일 안에 복구시킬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이 루틴으로 말할 것 같으면 제가 진짜 몇 년 동안 피부가 좋아지고 뒤집어지고 좋아지고 뒤집어지고를 반복하면서 찾아낸 최고의 진정 루틴이에요. 그래서 오늘 영상에서는 빠르게 피부를 진정시킬 수 있는 삼 일 루틴을 알려드릴 거고요. 거기다가 큰 여드름, 요런 스팟들까지 삼 일 만에 케어할 수 있는 스팟 케어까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바로 시작! 자, 일단 첫 번째 일 일차이죠. 이제 피부가 많이 뒤집어져가지고 뭘 해야 될지 모르겠다, 그런 분들이 첫째 날 저녁에 무조건 해줘야 되는 마스크팩이 있어요. 바로 아임더리얼 슈렉팩입니다. 이거는 제가 영상에서 진짜 많이 말씀을 드렸는데 제가 이제 이십 통 정도 쓴 것 같거든요. 그 정도로 세일할 때마다 쟁이고 다 쓰면 쟁이고 이렇게 맨날 재구매를 하는 제품이에요. 일단 이 마스크팩은 녹차수가 들어가서 진정 효과가 좋은 워시오프 마스크팩이에요. 제가 피부가 뒤집어진 첫째 날 저녁에 이걸 무조건 사용해주는 이유가 뭐냐면 제가 세수를 잘 안 하고 잤을 때 피부가 뒤집어진다 했잖아요. 세수를 안 하고 잤다거나 아니면 미세먼지에 피부가 너무 많이 노출이 되었다면 이쪽에 노폐물이 많이 쌓여있을 가능성이 높겠죠? 그래서 피부에 쌓인 노폐물을 빼준 다음에 진정을 해줘야 되는데요. 이 제품이 딱 노폐물도 빼주고 피지도 빼주면서 진정을 시켜주는 워시오프 마스크팩이에요. 제가 정말 많은 워시오프 마스크팩 사용해봤지만 워시오프 마스크팩은 이게 최고인 것 같습니다. 이 제품은 얼굴에 골고루 도포를 해준 다음에 십 분에서 이십 분 정도 지나면은 이게 딱딱하게 굳거든요. 그때 이제 깔끔하게 세안을 해주시면 되는 제품인데요. 여기에 녹차수가 들어가 있다 보니까 일단 피부 진정이 굉장히 좋고요. 그리고 이쪽 모공 안에 노폐물이 쌓여있다거나 피지가 막 쌓여있으면은 모공이 되게 늘어나 보이거든요. 근데 이걸 해주면 모공이 또 싹 줄어든 것 같은 걸 눈으로 볼 수가 있어요. 눈으로 봤을 때도 완전 노폐물 하나 없고 엄청 매끈매끈하고 깨끗한 피부가 만들어져요. 그래서 피부를 진정시키는 첫 번째 단계에서는 노폐물이랑 피지를 우선 빼내는 게 중요하기 때문에 이 마스크팩을 첫 번째 단계로 추천을 드립니다. 그래서 이 제품을 딱 발라주고 세안을 했다. 그러면 이제 스킨케어를 해줘야 되잖아요. 스킨케어 제품은 바로 짜자잔! 바로 노멀노모어의 안티레드니스 라인을 무조건 사용해줍니다. 이거는 뭐 광고여서가 아니라 진짜 저의 찐 진정 루틴이에요. 이 노멀노모어 제품들은 제가 첫 번째 스킨케어 마켓으로 진행했을 만큼 제가 너무너무 좋아하는 제품들이고 그리고 영상에서 몇 번을 말했는지 모르겠어요. 진정 효과가 진짜 너무 좋은 제품들이어가지고 뒤집어진 피부를 원상복구시키는 삼 일 동안은 스킨케어는 무조건 이 제품들로 해줍니다. 가장 먼저 노멀노모어 블루테라피 안티 레드니스 토너를 발라주는데요. 이 제품은 보시면 아시겠지만 정말 완전 물 토너입니다. 보습감이 있는 토너가 아니고 정말 딱 발라주면 산뜻하다는 느낌이 가장 먼저 드는 토너인데요. 노멀노모어 라인에 전체적으로 블루 시카줄렌이 들어가 있어요. 저번에도 말씀드렸지만 블루 허브, 시카, 그리고 아줄렌 이렇게 진정이 좋다는 거 세 개가 싹 들어가가지고 진정 효과가 진짜 좋거든요. 그래서 이 제품 또한 사용해주면 진정 효과가 좋은데 얘는 그냥 닥토로 사용을 하셔도 되고 본인은 피부가 진짜 너무 심각하게 뒤집어졌다, 슈렉팩을 했는데도 붉은기가 많이 진정이 안 된다 싶으시면 스킨팩으로 사용하셔도 굉장히 좋습니다. 저는 마스크팩을 해준 다음에 스킨팩을 또 해주는 거는 약간 귀찮다고 생각을 해가지고 첫째 날에는 그냥 닥토로 사용을 해주고 있거든요. 토너가 전혀 끈적이는 제형이 아니고 촉촉한 제형이어서 그냥 한번 쓱 이렇게 닥토를 해주면 피부에 싹 흡수되는 느낌? 그래서 이 제품으로 닥토를 해준 다음에 피부에 아주 찹찹찹 두드려가지고 흡수를 야무지게 시켜주면 피부가 굉장히 편안한 느낌이 들어요. 피부가 뒤집어져가지고 피부가 붉고 그리고 열감이 많은 상태였다면 이걸 딱 발라주면 그런 느낌 전혀 없습니다. 이 제품은 또 약산성 토너여가지고 피에이치 밸런스를 맞춰주기가 굉장히 좋거든요. 진정 효과도 있고 수분도 채워주고 피에이치 밸런스도 맞춰주고 그리고 피부가 예민하신 분들도 굉장히 잘 쓸 수 있는 순한 토너여가지고 피부가 예민한 저는 피부가 뒤집어졌을 때 이 토너를 무조건 사용해줍니다. 그 다음에 이제 세럼이나 앰플을 발라주면 되는데요. 추천드리는 세럼은 블루테라피 안티 레드니스 세럼인데요. 제가 워낙 세럼을 좋아해가지고 정말 많은 세럼을 사용해봤거든요. 근데 그 중에서 이 세럼이 가장 흡수가 빨랐습니다. 얘도 토너처럼 완전 수분 세럼이라고 보시면 되는데 막상 손에 짰을 때는 수분 세럼인가 싶으실 거예요. 근데 얼굴에 싹 발라주면 피부에 빠르게 흡수가 되면서 아 진짜 수분을 잘 채워주는구나, 얘는 유분감 진짜 아예 없는 수분 세럼이구나를 느끼실 거예요. 이 세럼은 정말 정말 가벼운 세럼이어가지고 약간 세럼이나 앰플을 바르기 두려웠던 지성분들? 그런 분들에게 정말 딱 맞는 세럼입니다. 우리가 특히 피부가 뒤집어졌을 때에는 유분감에 더더욱 신경을 많이 써줘야 되는데 이거는 뭐 유분감이 거의 없으니까 유분감 때문에 피부가 뒤집어지거나 뭐 피지가 더 많아진다 그럴 일이 전혀 없습니다. 그래서 토너 사용해주고 이 세럼 한 번만 얇게 발라주고 크림 발라주면 피부 진정이 진짜 빠르게 됩니다. 저는 피부 타입이 건성이긴 하지만 여름에는 특히 유분감에 예민해가지고 이 세럼을 잘 발라줬거든요. 그래서 그냥 평상시에는 지성분들에게 추천을 드리고 저같이 유분감에 민감하신 건성분들은 여름이나 봄에 사용하는 걸 추천을 드리고 싶습니다. 앰플은 노멀노모어 블루테라피 안티 레드니스 앰플인데요. 여러분 이 앰플은 진짜 뭐 말해 뭐합니까? 건성인 저의 사랑을 독차지하고 있는 앰플인데요. 나중에 말씀드릴 거지만 노멀노모어 크림이 굉장히 보송하고 유분감이 없는 제형이에요. 그래서 보습감이 없는 토너나 세럼이랑 같이 바르면 저는 가을 겨울에 좀 건조하더라고요. 그래서 이 앰플을 같이 사용해봤는데 진짜 진짜 하나도 안 건조하고요. 얘가 리얼 완전 고농축이에요. 비유를 해보자면 수분 오십, 보습 오십 혹은 보습 육십, 수분 사십 이 정도인데요. 이거를 한 번만 얇게 발라줘도 피부 안에 보습감은 꽉 채워지면서 피부 겉에 광이 돌거든요. 그 광이 겉도는 기름 때문에 나는 게 아니라 정말 속부터 차오르는 보습광입니다. 그래서 저녁에 이거를 사용해주면 아침에 일어나도 피부가 건조하지 않으면서 피부의 붉은기는 싹 없애주고요. 피부의 유수분 밸런스를 너무 기가 막히게 잘 맞춰줘가지고 이마 그리고 볼 쪽의 좁쌀 여드름이 진짜 많이 들어가요. 이 앰플은 진정 효과도 좋은데 속건조까지 잡아주는 제품이어가지고 수부지분들이나 건성분들에게 너무 추천드리는 앰플이에요. 세럼은 흡수가 정말 빠른데 진정 효과가 좋다는 점에서 놀랐는데 이 제품은 속건조를 야무지게 해결해주고 진정 효과가 너무 좋다는 점에 놀랐습니다. 그래서 저는 피부가 뒤집어졌다 그러면 그걸 원상복구 시켜주는 삼 일 동안에는 제 피부 타입에 맞게 여름이면 세럼, 가을 겨울이면 앰플을 발라주면서 피부를 빠르게 진정시켜주고 있습니다. 이제 마지막은 크림인데 여러분 최종 보스 나왔습니다. 바로 노멀노모어 블루테라피 안티 레드니스 크림입니다. 제가 진정 크림 일 위로도 뽑았을 만큼 저의 최애 진정 크림이고요. 몇 년 전부터 랄라블라 알바하던 그 시절부터 지금까지 피부가 뒤집어졌다면 무조건 사용하는 크림입니다. 제가 이 노멀노모어 블루테라피 안티 레드니스 크림을 너무 좋아해가지고 마켓까지 열었는데 이제 한 시간 반 만에 전량이 품절되고, 그리고 또 이 크림을 사용하고 정말 너무 좋다, 피부 좁쌀 여드름이 다 들어갔다, 완전 좁쌀 여드름 정착 크림을 찾았다면서 후기를 보내주신 분들도 너무너무 많았어요. 일단 제가 진짜 너무 많이 말했는데 이 제품이 왜 진정 크림 원탑이냐면 얘는 보습감이 거의 없는 크림이에요. 저는 피부에 필요한 보습감 이상으로 조금만 넘쳐버리면 트러블이 바로 나버리는 진짜 예민한 피부인데 이 크림은 아까 보여드린 세럼처럼 보습감이 거의 없고 마무리감이 보송보송한 타입의 크림이어가지고 피지 분비가 확실히 적어지는 느낌이 들어요. 그래서 이 제품을 바르면 화장품에서 나오는 유분감 그리고 제 피부에서 나오는 피지가 막 엉켜가지고 트러블이 날 일이 전혀 없었습니다. 그리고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여기 블루 시카줄렌, 제가 정말 좋아하는 시카와 아줄렌 성분이 들어가 있어서 진정 효과가 너무 좋았어요. 이 크림을 딱 하루만 발라주고 다음날 피부를 봐도 피부에 붉은기가 진짜 많이 없어져 있고요. 좁쌀 여드름도 정말 많이 진정이 됩니다. 그래서 제가 지금까지 말씀드린 첫째 날 루틴 있잖아요. 슈렉팩 해준 다음에 토너 바르고 세럼이나 앰플 바르고 이 크림을 발라주잖아요. 그렇게 발라주면 수분도 잡아주고 진정도 잡아줘가지고 급한 불은 아예 다 꺼버리는, 하루 만에 진짜 빠르게 진정이 된다고 말씀드릴 수 있는 최고의 루틴입니다. 그리고 여태까지 말씀 안 드린 게 있는데 이 크림을 사용하는 저만의 꿀팁이 있어요. 그게 뭐냐면 바로 슬리핑 팩으로 사용하는 거거든요. 이 제품은 보습감이 많지 않고 오히려 수분감이 많고 진정 효과가 좋기 때문에 저녁에 잘 때 이걸 두툼하게 발라주고 자면 진정 효과가 더 좋아지더라. 오 일 만에 진정될 거 삼 일 만에 진정되는 느낌. 근데 여러분 이 크림 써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이 크림이 진짜 빨리 쓰게 되거든요. 근데 마켓에서 크림을 구매하신 분들이 크림을 너무 빨리 쓰게 된다, 벌써 한 통 다 썼다, 두 개를 쟁여놓을 걸 그랬다, 그런 반응이 너무 많은 거예요. 그래서 제가 어떻게 했을까요 여러분? 이번 저의 이 차 마켓에서 노멀노모 안티 레드니스 크림 대용량을 선런칭하게 되었습니다. 대박이죠 여러분? 요게 오십 그램짜리예요. 근데 요게 백 그램짜리. 요렇게 대용량이 출시가 되어가지고 크림 다 쓸까봐 조마조마하지 않아도 되고요. 피부가 정말 많이 뒤집어졌을 때 가끔씩은 이 제품을 두툼하게 발라줘서 슬리핑 팩으로 활용할 수도 있습니다. 여러분 지금 그래서 이 차 마켓 언제라고 이 생각하고 계시죠? 바로 이월 십육일 수요일 저녁 여섯 시부터 이월 십팔일 금요일 저녁 열한 시 오십구 분 오십구 초까지 진행됩니다. 이번에 판매되는 제품들의 옵션을 말씀드리면 일단 크림은 모두 백 밀리리터짜리로 들어갑니다. 옵션 첫 번째는 크림 단품으로 요거 하나가 사십 퍼센트 할인된 만 구천팔백 원. 요거 정가가 삼만 삼천 원인데 제가 만 원대 아슬아슬하게 걸리게 가지고 왔습니다. 용량은 두 배가 되었는데 가격은 진짜 저렴해가지고 이번 기회에 크림은 진짜 꼭 구매하시는 걸 추천을 드리고요. 두 번째 옵션은 건성분들을 위한 옵션으로 앰플과 크림 세트인데 요건 사십오 퍼센트 할인된 삼만 삼천 원. 그리고 세 번째 옵션은 지성분들을 위한 세럼과 크림 세트인데 요것도 사십오 퍼센트 할인된 가격 삼만 천구백 원. 그리고 저번 옵션에 없었어가지고 요청이 너무너무 많았던 토너랑 크림 세트도 가지고 왔는데요. 요것도 사십오 퍼센트 할인된 가격 이만 칠천오백 원. 이번 마켓은 저번처럼 홈페이지에서 진행되는 게 아니라 카카오톡 플러스 친구 무엇이든 마켓 요 계정을 친구로 등록해 주시면 마켓이 오픈될 때 여섯 시에 딱 링크를 보내드릴 겁니다. 그래서 거기로 들어가셔서 구매를 해주시면 되는데요. 이번에 선착순 이벤트는 따로 없고 구매왕 이벤트를 준비했어요. 마켓 구매자분들 중에서 구매왕 백 분에게 핑크 파우치 그리고 클렌징 폼을 증정해드릴 예정입니다. 당연히 전지역 무료 배송이고요. 구매 옵션 플러스 친구 그리고 이벤트와 관련된 내용은 제가 또 따로 정리를 해가지고 커뮤니티에 올려놓도록 하겠습니다. 아무튼 여러분 이렇게 응급 진정 루틴 일 일차가 끝났고요. 이 일차를 소개해드릴게요. 이 일차 때는 붙이는 마스크팩을 사용하시면 되는데요. 바로 듀이트리 에이씨 컨트롤 이엑스 딥 마스크입니다. 여러분 이 제품은 제가 진정 마스크팩 일 위로 뽑은 제품이에요. 아무래도 삼 일 안에 빠르게 진정을 시켜야 되다 보니까 진정 크림 일 등도 나오고 진정 마스크팩 일 등도 나오는데요. 얘는 제가 여태껏 사용해본 마스크팩 중에서 정말 빠르게 진정 효과를 보여줬던 제품이에요. 첫째 날 때 노폐물도 많이 빼주고 피지도 빼주고 진정을 시켜줬다면 이 제품을 붙여줘가지고 얼굴을 좀 시원하게 해줘서 얼굴의 열감도 내려주고 그리고 전체적으로 아직 덜 들어간 좁쌀 여드름을 바로 들어가게 해줄 수 있습니다. 이 마스크팩의 장점은 일단 시트가 진짜 얇아가지고 얼굴에 완전 착 붙거든요. 그리고 얘가 에센스가 진짜 많아요. 그래가지고 요걸 해주면 따로 세럼이나 앰플 안 발라도 됩니다. 요거 얼굴에 착 붙여주고 십 분에서 십오 분 정도 휴식을 취해준 다음에 딱 벗겨낸 다음에 얼굴에 사사삭 이렇게 흡수를 시켜주시면 얼굴의 전체적인 열감이 싹 내려가요. 그래서 얼굴의 열감을 빠르게 내려주고 진정 효과도 좋으면서 피부에 아주 착 붙어가지고 좋은 성분이 온전히 피부에 다 흡수될 수 있는 마스크팩이기 때문에 이 일차 때는 이거 필수! 이 일차 때 요걸 딱 해줬다. 그러면 이제 마무리로 크림만 발라주면 스킨케어는 끝나거든요. 크림은 노멀노모 크림을 발라줍니다. 얘는 전체적으로 얼굴에 열감을 내려주고 그리고 진정 효과가 좋고 얘는 얼굴의 전체적인 붉은기를 없애주고 진정 효과가 좋기 때문에 둘이 만나면 그냥 다음날 피부가 진짜 좋아져 있습니다. 여러분 이렇게 일 일차 스킨케어 루틴 해주시고 이 일차 스킨케어 루틴 해주셨다면 여러분들 피부는 이미 엄청 많이 진정이 되어 있을 거예요. 이제 마지막 굳히기 삼 일차입니다. 삼 일차 때는 마스크팩 뭐 이런 거 안 해주고 그냥 요 노멀노모 안티레드니스 라인으로 스킨케어를 마무리해주시면 돼요. 진정 효과를 더 보고 싶다면 이 토너 제품으로 스킨팩을 해주시는 걸 추천을 드리고요. 뭐 이미 나는 피부가 진정이 많이 되었다 그러면 닥터만 해주셔도 충분합니다. 그리고 요거 세럼이나 앰플 중에 본인 피부 타입에 맞는 거 하나 골라주시고 그 다음에 이 크림 발라주시면 이제 삼 일 루틴 끝! 실패한 적이 거의 없어요. 그냥 이렇게 삼 일만 해주면 피부가 진짜 빠르게 진정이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응급 진정 삼 일 루틴은 끝났고 이제는 스팟 케어를 어떻게 해야 되는지 말씀드릴게요. 자, 가장 먼저 첫 번째로는 패치를 붙여주셔야 되는데요. 바로 이니스프리 레티놀 시카 앰플 포커싱 패치입니다. 여러분, 제가 이거 최근에 사용해보고 진짜 놀랐어요. 그 엄청 큰 여드름을 진정시켜주는데 효과를 봤던 패치가 아직까지 없었거든요. 근데 얘가 짜지 않은 그런 여드름 있잖아요. 그거 진정시켜주는데 너무 좋아요. 지금 보시면 제가 이걸 두 개 사용했어요. 한쪽은 볼, 한쪽은 요쪽. 근데 두 개 다 효과를 너무 많이 봤어요. 이 패치는 마이크로 니들 패치라고 안쪽에 바늘처럼 이렇게 나있는 패치거든요. 그래서 일반적으로 여드름을 짜고 나서 붙이는 패치랑은 좀 달라요. 크기도 되게 크고 이게 투명한 게 아니라 이렇게 네잎클로버 모양으로 너무 귀엽죠? 얘를 이제 왕여드름이 난 곳에 붙여주면 되는데 얘를 붙일 때 이렇게 꾹 눌러야 돼요. 이렇게 꾹 누르면 여기 안에 있는 그 마이크로 니들이 피부 안에서 녹아내립니다. 그러면 이제 여기 안에 있는 진정 성분이 피부 안까지 들어가게 되는 거죠. 얘를 하잖아요? 그러면 진짜 그 왕 컸던 여드름이 작아져요. 순식간에 그 되게 퉁퉁 부어올랐던 여드름이 싹 진정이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왕 여드름이 있다 그러면은 이거 구매해서 한번 사용해보세요. 정말 빠르게 진정 효과를 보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왕 여드름이 난 일 일차 때는 요거를 붙여줘라. 그러면은 왕 여드름 크기가 백에서 한 오십, 사십 그 정도로 줄어져 있을 거예요. 얘 진짜 왕 추천. 그리고 여러분 나머지 이 일에는 뭘 발라줘야 되냐? 스팟 앰플을 발라주시면 되는데요. 바로 아이소이 아크니 닥터 퍼스트 스피디 스팟입니다. 이 제품을 이 일 동안 작아진 여드름에 톡톡톡톡 두드려서 발라주시면 빠르게 여드름이 진정되실 거예요. 제가 이 제품을 좋아하는 이유가 사용하고 좁쌀 여드름 진정의 효과는 많이 못 봤는데 화농성 여드름 진정의 효과를 많이 봤거든요. 확실히 이 제품을 스팟에 이렇게 발라주면 진정이 빨리 되더라고요. 얘는 되게 찐득찐득한 제형을 가지고 있는 앰플인데요. 그렇다고 발라줬을 때 유분감이 너무 많다거나 너무 찐득찐득해서 느낌이 이상하다거나 그러진 않았어요. 그래서 건성, 지성, 복합성 피부 타입 안 따지고 모두 사용하기가 좋은 스팟 앰플이에요. 이니스프리 패치로 백에서 오십까지 진정이 되었다면 이거 사용하면 오십에서 십 그 정도까지 진정이 될 수 있는 제품이어서 만약에 본인이 큰 여드름이 났다 하면은 맨 처음엔 패치 붙여주고 그 다음에는 요 아이소이의 스팟 앰플을 발라줘가지고 진정시키시는 걸 추천드릴게요. 요 루틴으로 해주시면 큰 여드름도 압출하지 않고 빠르게 진정시킬 수 있습니다. 네, 여러분 이렇게 거의 영업 비밀이라고 할 수 있는 저의 응급 진정 루틴을 알려드렸는데요. 피부가 뒤집어진 게 오래 가면은 나중에 흉터도 남고 피부가 되게 오돌토돌해져가지고 안 좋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피부가 뒤집어졌을 때 이걸 빨리 원상복구 시키기 위해서 오늘 보여드린 루틴들로 꾸준하게 관리를 해주고 있는데요. 그래서 갑자기 피부가 뒤집어져서 많이 고민이셨던 분들은 제가 오늘 알려드린 요 삼 일 진정 루틴 그대로 따라하셔가지고 꿀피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보여드린 제품이 제가 정말 다 너무 좋아하는 제품들이어가지고 말이 너무 많았던 것 같은데 오늘 영상도 끝까지 봐주셔서 정말 정말 감사드립니다. 그럼 여러분 우리는 다음에 더 반짝반짝한 영상으로 만나요. 그럼 안녕!